안녕하세요, 구독자 친구들. 시은TV의 시은이에요. 안녕하세요. 로사랑 놀자의 로사예요. 오늘은 윤소희라고 불러주세요. 오늘은 피디님이랑 컵짠을 해볼 겁니다. 자, 여기 컵이 준비되어 있고 총 3개가 있습니다. 하나는 피디님 거, 하나는 윤솔 씨 거, 하나는 제 걸로 알고 있는데요. 한번 짠을 해보겠습니다. 피디씨 컵 잡아주시고요. 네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짠! 아우, 참내가 왜 물을 흘렸대? 그러네요. 윤솔 씨가 오늘 건방진. 야, 뭐 하고 있는 겁니까? 피디님도 잠깐만요. 하시는데. 아니, 왜 물을 흘리고 이럽니까? 아우, 제가 요즘 엄살이 났나봐요. 오늘은 윤솔 씨가 물을 흘리는 거랑, 서프라이즈랑 하는 거랑 컵에 짠 하는 거를 찍어줍니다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아우, 내가 왜 물을 흘렸나, 빨리 줘야지.